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아홉 번째 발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어, 굉장히 많은 부분에 있어서 내세관이 오염돼 있어요. 제가 표현하는 겁니다. 오염돼 있어요. 실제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 내세관이 굉장히 많이 잘못된 것들이 많아요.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기보다는 내 필요에 의해서 부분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바랄 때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땅의 욕심을 하나님의 나라로 채우고자 하는 그 신앙, 기복의 신앙이 이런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도 같은 이 내세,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을 완전히 그 천국의 수준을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다 내팽개치고 어떻게 보면 껍데기의 것만 우리가 바라고 있는 모습과도 같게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오늘 여러분 깊이 깨닫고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자녀들에게도 전달되어지는 축복, 그 축복이 넘쳐나는 우리 태영아 가정들 되길 소망합니다. 그러니까요, 이 구원받은 우리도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어떠한 관념을 가지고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자기 성격대로 신앙생활을 하게 되죠. 어쩔 수 없어요. 그죠? 성, 신앙생활 한다고 성격이 바뀌어지세요? 안 바뀌어져요. 잘 안 바뀌어져요. 막 성격, 성격이 막 화통한 사람이 갑자기 소극적으로 돼가지고 아, 내가 자제하고 내가 조심해야지 하는 거 봤어요? 아니요. 성격대로 신앙생활이요. 막, 막 화통하게 막 뭐, 뭐 하고 막 해요. 그럼 소심한 사람이 신앙생활 하면 갑자기 막 대범해집니까? 막 밖에 나가서 전도할 때 저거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laughs> 밖에 나가서 외치라면 사실 외치기가 어렵, 어려워요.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문 두들기고 해야 되는데 문 두들기고 제발 제발 대답하지 말아라. <laughs> 제발 나오지 말아라. 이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만나면 이제 대화를 시작해야 되니까 전도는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이 성격이 개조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근데 이 성격까지 다 알고 어쨌든 신앙생활을 우리가 하는데 어떻게 보면요, 굉장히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은 성격에 따라 우리의 삶에 우리가 살아가는 대처 방식의 성격이 아니라 이 현실적인 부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현실적인 부분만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대입하기 시작하면 또 하나님의 나라를 오해하는 일이 생겨요.
현실에 필요한 것, 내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덮어져서 내 부족한 부분들만 채우길 원하는 그런 것으로 또 바뀌어져요. 아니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예전에 우리 참 이런 일들이 많았어요. 휴거, 그죠? 뭐 우리 다미선교회 오대양 사건, 뭐 지금도 사실은 많은 이단 사이비 종교들이 거의 그런 식인데요. 이 재림 예수님, 심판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히 말씀을 바꿔가지고 그 때를 정해놓고 결국엔 다 뭐 하던가요? 그 교주라고 하는 인간들이요, 자기를 사실 적그리스도 될 만한 깜냥도 안 돼요. 진짜 근데요, 사람들을 미혹하고 속이는 것으로 다 자기 욕심 채우는 거예요. 결국요, 거기에 빠져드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어떻게 보면 그 또한 상처라. 이 땅에 대해서는 미련 없이 빨리 떠나고 싶은 그것이 작용하는 것이 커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우리의 약한 부분들을 그렇게 파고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더럽히는 이 땅에 많은 잘못된 것들. 저도 한번 말씀드렸죠. 예전에 그 저희 큰 누나가 천국에 일찍 갔어요. 스무 살에 천국에 갔어요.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거의 그때였으니까. 그러니까요, 저희 어머니가 그게 상처가 돼가지고 어떻게든 천국에 있는 딸을 보겠다고 천국, 천국을 들락날락 하시는 집사님이 계세요. 뭐 갑자기 뿅 하면은 눈을 감으면 천국에 가 계시고 막 그런데요. 저도 따라갔던 경험이 있어요. 막 천국 얘기를 막 해주는데 사실은 저는 그때도 그때도 제가 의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뭐 하나도 안 믿겨요. 막 누나가 천국에서 망원경이 있대요. 이 땅에 우리, 우리를 다 쳐다보고 있대요. 얼마나 놀랬는지. 나 혼자 있는 모습을 누나가 다 본다고 천국에서? 갑자기 막 내 삶이 되게 부끄러워지는데, 아, 그래서 더 안 믿었어요. 안 믿으려고 더 노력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이렇게 불건적인 불건전한 신비주의, 이 종말론, 내세관 완전히 오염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는 우리조차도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시고 그려나가고 기대하고 계세요? 그게 우리 가운데 있지 않는 한 우리 후대에게 천국에 대해서 어떠한 소망의 내용들을 전달해 줄 것이며, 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축복으로 우리 후대에게 우리가 말 그대로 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증거할 것이냐. 우리에게도 아직 선명하지 못하고 뚜렷하지 못하면 전달할 수 없어요. 전달한다 하더라도 또 우리 렘넌트들은 스스로 알아가야 되는 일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가정은요, 전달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주어진 최고 현장이잖아요. 제가 이번에 쭉 여름훈련 보면서 그런 일이 없어야 되지만 실제 우리 주변에 지금 한국 교회 이런 일들이 많아요. 주일학교가 없어지고 있어요. 중고생들이 엄마 아빠는 다 교회 나오는데 중고생들이 교회 안 나와서 중고생 예배가 사라지고, 그나마 초등학생들 잘 나오는데 이제 초등학생들 점점 이제 초등학교 학교 숫자도 줄어들고 있는 거 아시죠? 아이들 예전에 육아용품 하면 엄청나게 시장이 켰어요. 육아용품 규모가 뭐 그래서 육아용품 박람회, 결혼 박람회 한번 막 완전히 큰 시장이었거든요. 요즘에는 그 뭐예요? 반려견, 반려묘 이런 그 펫 시장보다 훨씬 더 규모가 작아요. 이제는 말 그대로 반려동물 관련된 시장이 훨씬 더 커요. 그만큼 지금 시대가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주일학교 문 닫아요. 우리 학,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다고 치지만 생각해봤는데, 와, 다른 부서는 다 없어져도 우리 태영아부는 안 없어지겠다. 왜냐? 태영아부는 우리 태아, 영아 가지고 있는 부모만 있는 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보면요, 지금 다 우리 조부모님들, 기도의 배경들, 우리 믿음의 부모들도 여기 함께 있지만요, 우리 믿음의 배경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전달해야 되는 사명, 이것을 우리가 끝까지 붙잡고 있는 한 우리 태영아부는 없어지지 않는다. 지금 부서에 지금 조폐를 두고 지금 뭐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우리의 사역이 끝까지 지속되어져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진짜 어떻게 그려나가고 계십니까? 불신자들도요, 내세관이 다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초현실주의, 뭐요? 눈에 보이는 거, 귀에 들어오는 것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죽으면 어떻게 된다 생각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어봤어요. 저도 실제적으로. 그냥 없어지는 거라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요즘 굉장히 많아졌어요. 죽으면 끝이다. 인터넷에도요, 이런 댓글도 보면, 아, 죽으면 없어지고 다 끝나는 거지 뭐가 또 남아있냐. 영혼에 대해서 아예 부정해요. 그냥 이성, 요거 안 보이는 것만 딱 그 해석하지 못하는 것만 남겨둘 뿐 영혼의 존재에 대해서는 완전히 부인하는 시대. 혹 그 영, 영혼에 대한 그 존재감도 다른 종교의 내세관, 특히 그 불교, 힌두교도 거긴가요? 제가 최근에 보니까 그 흰, 그 인도에, 아, 또 지명 이름 까먹었다. 그 갠지스강에서 계속 시체 태우잖아요. 거기다가 시신을 태우면, 화장을 하면 뭘 끊는다고 그러냐면 윤회를 끊는다고 그러는데요. 그러니까 저는 몰랐어요. 우리 보통 이제 살아 세상 그 다른 타종교가 윤회 사상 안에 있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잘 살아야, 선한 걸 베푸, 선하게 베풀고 살아야 나중에 좋은 모습으로 태어, 다시 태어나게 된다. 그러니까 저는 그게 기본 사상이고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거기에 그렇게 도를 닦고 선을 행하고 하는 그 목적 자체가 뭐예요? 이 윤회의 고리를 끊는 게 목적이래요. 왜냐? 이 땅에서 사는 것 자체가 고통의 연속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다음 생에 뭐 우리 전생 얘기 막 이런 농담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내가 이 땅에서 잘 살아 한들 내가 다음 생에 왕자로 태어나고 뭐 태어나 어쨌든 인생의 모든 삶은 고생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윤회의 고리를 끊는 것이 덕을 쌓는 목적이래요. 참 보면서요. 어떤 부분에서는 참 맞다. 그러나 내세관은 완전히 무너졌구나. 그래서요, 우리 태영아 가정들, 특히 우리 예일교회 우리 성도님들 중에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회복하는 이번 한 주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모습의 천국을 바라고 계십니까? 믿음의 결국은 곧 영혼 구원, 구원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처소가 천국이라고 그랬습니다. 어, 분명히 지금 오늘은 이것이 지금 이것이 가장 어떻게 보면 주 포인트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 약속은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분명히 그러면 종말론이 문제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큰 두려움이냐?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른 내세관, 이 내세를 허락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재림주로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가 온전히 알 때 비로소 그 심판의 때가, 그 휴거의 때가, 그리고 그 휴거 이후에 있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삶이 우리 가운데 진짜 여러분 최고의 축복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끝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한 사람들에게 허락하시는 그 천국으로서의 모든 축복을 다 이 땅에서도 누리게 되는 거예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래서요, 어떤 환경이나 조건의 천국의 모습을 여러분 그리지 마세요. 제가 아까 그 천국 왔다 갔다 하는 집사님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분이 그랬어요. 천국에 가면 길이 다이아몬드 길이래요. 어떤 사람 집은 금으로 지어졌고 어떤 사람 집은 다이아몬드로 지어졌대요. 거기도 레벨이 레벨우가 달라. 이 땅에서 믿음 생활 잘하고 헌금 생활 헌금 잘하고 <laughs> 봉사 잘한 사람은 다, 다이아몬드 집, 전도 많이 한 사람 다이아몬드 집, 뭐 이런 그런 거라는 거예요. 말이 돼요 그게?
하나님 무슨 뭐 다단계입니까? 다단계 최고급 뭐 최위에 최상위에 계신 분이세요? 하나님 숫자가 모자라 갖고 우리를 가서 천국에 데려올 사람 끌고 와라 라고 하신 분이세요? 절대 아니거든요. 환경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어떤 모습으로 이 땅에 우리가 부족한 것을 채우는 환경으로서의 천국을 바라지 마세요. 혹은 조건적으로 풍족해서, 혹은 아프지 않고 그쪽에서 거기선 즐거운 일만 있고 모자람이 없고 그런 것으로도 여러분 절대 천국을 제한하지 마세요. 오늘 보니까 지금 예수님도 하나의 비유를 두신 것인데 이 땅에서 날마다 잔치를 베푸는 그 부자는 죽어서 지옥에 떨어졌다. 근데 거지 나사로는 이 땅에서 말 그대로 고생고생을 하다가 보상으로 천국에 갔다. 이것도 여러분 절대 오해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는 거지처럼 살아야 천국에 간다도 절대 아닙니다. 믿음에 대한 부분인 거예요. 믿음으로써 고생을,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받는 그것에 대한 보상. 그래서요, 어떠한 환경적인 조건으로도 눈에 보여진 그 풍족함, 그것으로도 천국을 제한하지 마세요. 천국은 어떤 곳이냐? 천국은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우리가 이제는요, 육으로도 부활해서 영원히 함께하는 곳이 바로 천국입니다. 그 속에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저도 이제 이 신앙의 발판하면서 특히 이제 내세 하면서 저도 제 내세관에 대해서 많은 생각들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자꾸 조건적인 걸로 자꾸 치우쳐져. 이 땅에서 즐거운 것이 하나도 필요 없으면 그곳에서는 막 고층 빌딩에 좋은 집에 뭐 편안한 침대에 뭐 이것도 아무것도 없어. 여기서 재밌는 거 맛있는 음식도 없고 카페도 없고 티비, 오티티 서비스도 없고 넷플릭스도 없고, 넷플릭스를 틀어봤는데 온갖 뭐 기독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유선 방송을 틀었는데 온 채널이 다 기독교 채널이야. 그럼 재밌으시겠어요? <laughs> 저도요 막 이렇게 그려봤는데 말도 안 돼, 이 천국의 모습이. 이 땅에서의 것과 비교가 안 되는. 근데요 여러분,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도 여러분 이게 정말 기대가 되세요?
여러분 지금 장동건이랑 결혼해서 하, 날마다 잠자리에 누웠는데 장동건이 있어. 옆에 우리 정말 아름다운 김태희 뭐 이렇게 배우가 있어. 야, 영원히 함께 얼굴 보면서 살아. 좋아요? <laughs> 물론 좋을 수도 있겠지만 유한하겠죠. 근데 하나님과 함께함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 진짜 우리에게 모든 것이 되어지는 그 천국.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가요, 그 어떤 것도 상상할 수 없는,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가 그려도 그려도 부족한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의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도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다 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기대할 수 있어야 하고. 그러니까 자꾸 이런 조건적인 것에서부터 우리가 자꾸 이걸 빼야 돼요. 이걸 걷어내야 돼요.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복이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요, 미리 응답을 받아요. 언제요? 우리가 이 땅에서 현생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미리 응답 받도록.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지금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삶의 진짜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다. 결국 이것이 우리의 삶의 답이 되어질 때 천국은요, 우리가 바라는 천국은 더 깊이, 더 높, 높은, 더 넓은 하나님의 영광의 것으로 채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이 땅에서 살아가는 신앙생활도요, 만족이 안 되고 오직 예수도 어느덧 그냥 이제 무담담해진 얘기가 되고, 내가 결론은 예수 그리스도. 이것은요, 다윗처럼 실수하고 넘어지고 우리가 그래도 결국엔 하나님이 그리스도로 내게 답을 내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또한 이 과정도 무의미하게 생각되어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결국 후대들에게 어떤 것을 가지고 어떤 기쁨으로 어떠한 기대감으로 어떠한 내용으로 우리 후대에게 천국을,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 후대에게 보여주고 전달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 신앙생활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는 이 땅에서의 삶. 그래서 우리 태영아 가정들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이루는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죠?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받아도 내 집이 천국이 되어지는 것, 그게 쉬운 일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집 평수가 좀 넓어지면 우리 집이 천국이 될까요? 집에 팬트리도 없는데 팬트리 공간이 생겨갖고 딱 문을 열면 온갖 산의 진미가 가득 차. 그러면 우리가 우리 집이 천국이 될까요? 뭐가 있어야 돼요? 뭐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아야 돼요.
내 가정이 천국이 되는 비결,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아야 돼요. 그 은혜가 모든 것임을 결국 말하고 고백할 수 있는 가정이어야 돼요. 지난주 휴가 갔다 왔거든요. 휴가 출발하면서부터 와이프랑 싸웠어요. <laughs> 와, 즐겁게 휴가 가야 되는데 싸워버렸어요. 저희 아이들도 그걸 다 봐버렸어요. <laughs> 야, 휴가 얼마나 좋아요. 저희 좋은 데 갔다 왔거든요. 근데요, 그 가는 기분부터 벌써 막 어떻게든 이걸 풀어보려고 해도, 그럼 풀려면 거기 가면 천국일까요? 아, 거기까지 가서도 잘 안 풀어졌거든요. 야, 그렇게 좋은 데가 그렇게 천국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올해도 저 같은 태풍이 자꾸 올라와. <laughs> 태풍이 자꾸 따라 올라와요. 근데 작년에는 그 강남 침수됐었잖아요. 그 시간에 저희 그 옆에 용인 캐리비안 베이 갔는데, 용인 캐리비안 베이하고 강남하고 사실은 되게 지척이에요. 비가 얼마나 쏟아지는지 몰라요. 근데 물놀이 하는데 비 온다. 아이고, 야, 놀러 갔는데 태풍, 비가 쏟아진다. 얼마나 사실은 좀 그래요. 근데 아이고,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몸이 아예 젖을 거 생각하니까 비가 오는 것도 문제가 안 돼. 그러니까요, 이게요, 내 생각 차이, 절대 환경이나 조건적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 가정 안에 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환경이나 어떠한 것, 우리의 생각이 올바라야 된다도 아니에요. 뭐가 끊어지지 않아야 된다고요? 오늘 강단 말씀처럼 은혜가 끊어지지 않아야 돼요. 은혜가 끊어지지 않아야 내 가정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의 비밀들을 누릴 수 있어요. 여러 가지 문제가 사라진다고 천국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을지언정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이 영광의 것으로 내 문제 끝에 이 모든 문제의 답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답이 됐다라고 하는 결론으로 우리에게 내리실 그 계획을 가지고 함께 하신다는 것은 이미 우리는 이 은혜 안에 최고의 답, 최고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가정이 천국이 되어지는 것은 함께 누릴 수 있으면 돼요. 이것이 함께의 비밀이에요. 오늘 보니까요, 부자도 자기 형제들을 어떻게든 구해보려고 이 땅에서 죽은 사람이 가면 그 얘기를 듣고 내 형제들이라고도 이곳에 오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모세가 뭐라고 얘기해요? 아니, 그때 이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래요? 모세와 선지자를 통해서 들을 것이다. 이것은 사람 누구 어떤 사람한테 들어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친히 말씀의 역사로 사실은 받아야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내 가정에서 이것을 내게 주신 이 은혜를 함께 누릴 때 비로소, 나눌 때 비로소 내 가정 안에 이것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포럼뿐만 아니라 내게 주신 이 감사, 내게 주신 이 평안함을 자꾸 나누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체로 뭘 나눠요? 감정을 나눠요. 내 불편한 심기를 <laughs> 나눠요. 내가 지금 힘든 거를 나눠요. 물론 가족이 그러면서 또 n분의 일로 되면서 같이 이기는 것이 또 가정이기도 하지만요. 그러니까 가정 안에 알게 모르게 감정의 상처들, 이 마음의 상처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것만 나누지 마시고 더 깊이 꼭 나눠야 될 것이 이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 주신 이 은사들을 같이 나눠야 돼요. 그리고 전달해야 돼요. 뭐예요? 오늘 목사님도 얘기하셨지만 결국 복음은 살리는 거거든요. 살리는 일에 우리가 함께 이것을 전달하는 가정이 돼야 돼요. 제 조카, 제 이제 가정이, 저도 저희 저희 가정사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여동생 둘이 생겼는데 저희 아버지가 재혼을 하신 거죠. 제 이게 녹화가 되고 있긴 한데 어쨌든 제 바로 아래 동생이 결혼을 일찍 했어요. 근데 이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가정이 깨졌어요. 도박 때문에. 근데 이제 어쨌든 참 힘든 과정 속에 그래도 최근에 조카가 그 구원의 길 아주 똑부러지게 하더라고요. 결국에는 엄마가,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계속 그걸 시키는 게 이 아이한테 남아서 구원의 길 아주 똑부러지게 전해요. 얼마나 사실은 그러면서 이제 실제 하, 자기 학교에 있는 친구들 데려오고 막 다락방도 하고, 가정은 깨어졌으나 어쨌든 하나님의 은혜가 끝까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제가 바라는 것은 끊어지지 않아야 된다. 제 조카, 그래서 그 하나님 그 깨어진 가정에 하나님 은혜로 이 모든 것 채워주세요. 그리고 함께 나누고 전하는 일에 이 아이가 그냥 그 구원의 길을 잘 달달달달달 잘 외운다고 애가 전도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 가정 안에 이것이 계속 함께 이것이 있어야 되겠죠. 모든 가정은요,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개인이 하나님께 공급받고 각자의 주신 것을 함께 나누고 이것을 세상 가운데 전달함으로써 가정이 진짜 천국의 비밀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이거예요. 어떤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그것에 좋은 것, 풍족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두고 실제적으로 이 땅 가운데서도 미리 누려나가는 것이 진짜 천국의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보내셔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 심판하실 때에 우린 이 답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심판의 때가 두려운 때가 아닌 거예요. 다음 주 마지막 전도자의 상급 우리에게 주실 것이지만 이것이 우리 가정 안에 우리 후대에게도 그래서 보여줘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우리 자녀들이 여러분 천국을 기대할 수 있게 해야 돼요. 애들이요, 에이 천국 뭐가 있어. 우리도 지금 천국에 대해서 뚜렷한 뭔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가 힘써 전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외형적인 거, 거기 가면 먹을 거 많아. 여러분 이렇게 전도하실래요? 우리 렘넌트들한테 거기 가면 네가 재밌어하는 거 장난감 너무 많아. 천국 그렇게 설명하실래요? 그게 아니잖아요. 진짜 기대하게 해야 돼요, 천국을. 그러면서 실제로 이 땅에서도 어떻게 해야 돼요? 체험하게 해줘야 돼요. 그 간접 경험할 수 있도록 대리자로 세운 것이 부모요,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주신 것이 그 교회 가정 공동체 형제들이잖아요. 그래서 미리 이 가정 안에서 이 모든 축복들을 우리 태양 가정들이 빼먹지 않고 놓치지 않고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우리에게 이 내세를 허락하셨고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믿음의 싸움의 결과예요. 그러나 미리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열어두신 이 천국의 비밀, 이걸 모르니까 세상 나가서 예수 찬다 불신지옥 그러면서 지옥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 얘기도 얘기도 안 했죠. 지옥에 대해서 보면요, 오늘도 얘기했지만 사실 그렇게 막 우리는 얘기할 것이 없어요. 그 마가복음 구 장인가요? 지옥에 대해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뜨거운 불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불을 그렇게 그냥 공포스럽게만 전달할 게 아니라 사실은 은혜가 없는 곳이 바로 지옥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곳이 지옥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조금도 비춰지지 않는 곳이 바로 지옥이에요. 지옥의 대장 염라대왕이 아니라 지옥 문을 가지고 있는 것도 결국 하나님, 그곳에 우리가 심판주로 오실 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답을 가지고 누리고 가정 안에서 체험하는 우리 태영아 가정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그 자잘한 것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온전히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의 축복들을 다 누리면서 이 내세관 확실한 채로 세상 나아가야 세상 그 어떤 현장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배경으로 하는 우리 렘넌트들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먼저 미리 누리시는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 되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조부모님들도 내, 우리 가정들 위해, 우리 후대 내 자녀들의 가정들을 위해 이러한 것을 꿈꾸면서 함께 그려나가는 우리 태영아 가정들 되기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우리의 영원한 처소, 그곳에 이 땅에 그 어떠한 썩어질 것도 그 하나님 나라에 채우지 않고 하나님이 함께 영원히 우리와 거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찬 그곳에 우리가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가 다 알 수 없으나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기에 우리가 그것을 꿈꾸며 소망하며 그 천국의 기쁨을 이 땅 가운데서 미리 누리고 미리 나누고 전달할 수 있는 우리 태영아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 배경을 가진 우리 태영아 가정들을 절대 그 어떤 것으로도 꺾을 수 없고 무너뜨릴 수 없음을, 렘넌트들이 가는 그 발걸음을 절대 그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음을 정말 우리가 기억하고 믿고 확신하며 걸어나아가는 우리 태영아 모든 가정들의 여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교통 역사하심의 축복이 심판주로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 앞에 완전한 해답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비밀 누릴 우리 태영아 모든 가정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